안녕하세요 여러분, 엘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디올에서 제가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추천템들을 준비했어요. 옛날에도 한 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지금만큼 디올을 많이 알지 못했고, 그리고 또 단종된 제품들도 많이 섞여 있어서 새로 업데이트된 버전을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한 브랜드씩 좀 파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스킨케어를 제외한 거의 모든 제품을 써봤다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 제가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서 퀄리티가 너무 괜찮아서 이 정도면 여러분들 사도 되겠다 하는 그런 제품들 꼽아볼게요. 짜자잔! 일 번은 하이라이터입니다. 어, 요거는 최근에 나온 제품이기도 한데 제가 또 옛날에는 하이라이터에 엄청 빠져 있어가지고 많이 이렇게 구매를 했었잖아요. 그 다음에 좋은 하이라이터들도 많이 써보고 많이 가지고 있고 해서 신상 하이라이터들이 계속 쏟아져 나와도 이렇게 try를 해보는데 그렇게 큰 감흥이 없는 거예요. 난 이미 좋은 하이라이터들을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요 디올 하이라이터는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된 느낌? 저도 이미 좋은 하이라이터들이 많아서 더 이상 업그레이드가 될 게 없다고 생각했지만 조금 더 초밀착되는 느낌의 그런 하이라이터입니다. 하이라이터도 여러분 취향이 되게 다를 수 있는데요. 어떤 분들은 정말 발색이 강해가지고 거의 막 사이버 인간? 이 될 만한 그런 발색의 하이라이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은색 실버 느낌의 발색이 심한 그런 하이라이터보다는 어느 정도 자연스러우면서 그 반짝이 입자가 얼굴에서 너무 동떨어지는 것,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거나 아니면 입자가 이렇게 파우더 입자가 드득드득 보이는 그런 하이라이터들을 너무너무 안 좋아해요. 그래서 하이라이터 발색이 예쁘지만 최대한 얼굴에 밀착되면서 파우더 느낌을 얹었다기보다는 좀 이렇게 글로시한 물광 느낌의 하이라이터를 요즘에는 더 선호하거든요. 근데 그런 하이라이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이라이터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사보셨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나는 이미 하이라이터 좋은 거 많이 사봤고 더 안 사도 될 것 같아 라고 하시겠지만 요 하이라이터는 진짜 조금 달라요. 제가 좀 많이 하는 걸 싫어해가지고 좀 더 자세한 발색을 보고 싶으시다면 제가 개인 리뷰들 한 거 있으니까 다 링크를 걸어 놓을게요. 그래서 얼굴에 정말 파우더 입자가 안 보이면서 이렇게 좀 매트한 느낌을 없애주는 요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인데요. 발색을 진하게 하고 싶으시면은 많이 얹으면 진짜 진하게 또 발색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자연스러운 하이라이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진한 하이라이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하이라이터예요. 저도 요즘에 지금 제가 사는 곳이 겨울이라 얼굴이 이렇게 좀 쩍쩍 갈라질 때가 있어요. 그런 부분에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만 살짝살짝씩 터치를 해줘도 훨씬 더 물광 느낌에 좀 더 촉촉해 보이는 그런 연출을 할 수 있어서 아, 이게 퀄리티가 되게 좋구나 라고 느꼈던 하이라이터예요.
색상은 저는 이 번을 구매했고요. 핑크 글로우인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핑크 느낌 그렇게 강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삼 번 화이트 느낌은 더 글리터가 되게 많이 반짝반짝한 그런 글리터 입자가 많이 박혀있어요. 그래서 삼 번도 구매하신 분들이 되게 칭찬을 많이 하시긴 하지만 이렇게 글리터 입자가 보여지는 게 조금 거부감 있으시다 하시면 이 이 번이나 또 사 번을 다른 번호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는 저는 저의 최애 블러셔가 요즘 이거 여러분들께도 많이 보여드려서 아실 거예요. 블러셔가 이백오십 번 요 블러셔를 정말 정말 추천하고 싶습니다. 약간 톤 안 타는 블러셔예요. 그래서 웜 톤도 쿨 톤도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블러셔라고 생각돼요. 물론 워낙에 바이올렛 느낌의 쿨 톤 블러셔를 쓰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웜한데 라고 하실 수 있으시지만 저도 그런 좀 쿨한 블러셔를 더 선호하는 편인데 요거는 얼굴이 이렇게 누래지는 느낌 없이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쿨한 느낌의 블러셔가 지겨울 때 바를 수 있는 블러셔고 또 금펄이 살짝 박혀있거든요. 얼굴 위에 펄이 올라오진 않지만 금펄이 살짝 박혀있어서 약간 그런 골디한 느낌이 조금은 있어요. 그래서 웜 톤 분들한테도 굉장히 예쁠 만한 블러셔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일부러 요거 보여드리려고 누드 립을 발랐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바르면 조금 조금씩 얹으면 이게 핑크인 듯 코랄인 듯 되게 오묘하게 올라가서 어느 룩에도 잘 어울리고 어느 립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블러셔예요. 되게 은은하게 자연스럽게 이런 거 보이시죠? 그래서 오렌지 느낌 지겨우신 분들도 추천, 그리고 핑크 느낌 지겨우신 분들도 추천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이섀도우 여기 애교살 느낌에도 써봤는데 되게 예뻤고 그냥 옷 안 타고 화장 안 타니까 아이섀도우 립스틱에 상관없이 이거를 그냥 늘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바쁜 날에는. 그래서 요거를 추천드리고 싶고 안에 브러쉬도 있어서 나중에 터치업 하실 때도 이렇게 슬슬슬슬 쓸어주시면 좀 이렇게 아파 보이고 힘들어 보이는 그런 룩에서 벗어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이백오십 번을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는 여러분 디올 파우더예요. 요거 루즈 파우더 이것도 제가 개인 리뷰를 드렸었는데 요거도 파우더 퀄리티가 정말 엄청납니다. 이게 다 거의 최근에 나온 제품들인데 최근에 정말 디올이 열일을 많이 했어요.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도 그렇고 제품도 디자인만큼 되게 예쁩니다. 요거는 이렇게 퍼프가 들어있고 루즈 파우더를 컴팩트로 쓴다 이런 느낌인데 일단 컴팩트를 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하이라이터 요 패키징보다 이렇게 샤이니하지 않고 매트한 느낌의 가죽이어서 요게 더 마음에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케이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파우더도 워터 파우더처럼 이렇게 수분을 머금고 있는 촉촉한 파우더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구매하고 많이 칭찬을 들었더니 여러분들께서도 건성이신 분들도 이거를 구매하시고 저 건성인데 사용할 수 있는 파우더예요 라고 말씀하신 그런 리뷰들이 많았거든요.
단 하나 불편한 점은 이게 파우더가 더 가지고 다니면, 오래 가지고 다니면 가지고 다닐수록 이렇게 열 때 파우더가 좀 휘날려요. 그래서 엄청 엄청 조심히 열어줍니다. 그래서 조심히 열어주면은 가루 날리진 않아요. 근데 이게 팍팍 열거나 쿠션 열듯이 그런 느낌으로 열면은 파우더가 좀 흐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파우더를 잡아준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메워줍니다. 저는 컴팩트 파우더도 너무 좋아하지만 또 루즈 파우더는 저는 거의 파운데이션 다음으로 쓰는 거의 저한테는 베이스 같은 친구기 때문에 되게 되게 까다롭거든요. 모공을 정말 잘 메워주면서 두꺼워 보이진 않아야 돼요. 왜냐면 그 위에 뭐 컴팩트 파우더 또 쓸 수 있고 그다음 블러셔도 쓸 수 있고 하이라이터도 쓸 수 있고 여러 가지 색조가 올라가기 때문에 두껍진 않으면서 이렇게 끈적한 느낌을 없애주고 모공을 좀 정리해주는 그런 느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올리면은 여러분들이 그 원래 파우더 올리는 그런 텁텁하고 매트한 느낌, 얼굴이 막 이렇게 딱 땡기거나 그런 느낌보다 되게 이렇게 촉촉한 쿨링감이 들면서 마치 물 먹인 스펀지로 파우더를 올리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너무 끈덕이는 느낌을 없애시고 싶은데 또 너무 매트한 느낌은 싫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패키징도 패키징이지만 파우더 자체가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집에서 킵하시면서 쓰시기에 좋을 만한 그런 파우더예요. 그 다음에 아이섀도우 중에서는 전 사백이십구 번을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약간 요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살짝 오렌지, 그리고 요 가운데 브라운이 정말 오묘하면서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 색깔, 그 다음에 붉은 느낌도 있고 반짝이 느낌도 있어요. 뭐 글리터가 막 완전 발색이 좋거나 완전 과하거나 그런 느낌은 아닌데 은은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색상입니다. 얘로 제가 또 Get Ready With Me 한 게 있거든요. 그것도 링크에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요 섀도우도 되게 괜찮고, 그 다음에 더 반짝거리는 느낌을 좋아하시면은 최근에 모노 섀도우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근데 저는 구매를 하지 않은 게 한국에 예쁜 색상이 더 많아요. 그래서 모노 아이섀도우 중에 글리터 예쁜 색상들도 많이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모노 아이섀도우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요 디올 아이섀도우는 가루 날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눈 위에 이렇게 했을 때 아래 뚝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없고, 특별히 전 여기 색 조합이 예뻐가지고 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좀 명품 브랜드의 섀도우를 구매하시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딱 하나를 구매하시고 싶다면 자기가 가장 데일리로 많이 이용하는 그런 색깔들의 조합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보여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요런 붉은 느낌이나 요런 걸 잘 안 쓰신다면 굳이 이 색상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겠죠? 근데 섀도우 조합들이 또 괜찮게 쓸만하게 잘 나온 것들이 많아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아직 나오지 않은 제품이긴 하지만 왠지 가을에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는 제품인데, 제가 느끼기에는 디올 파운데이션들 중에서 가장 피부 속으로 쑥 들어가는 느낌의 파운데이션이에요. 정말 얇고 정말 가볍고 촉촉한 느낌의 파운데이션입니다. skin caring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스킨케어랑 파운데이션이 함께 담긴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버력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디올 포에버 글로우, 매트 이런 걸 더 추천을 드리겠지만 좀 커버력이 더 필요 없으시고 더 얇고 촉촉함이 오래가는 그런 파데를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과하게 광이 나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디올이 과하게 매트하거나 과하게 광이 나거나 이런 제품 많이 없어서 어느 정도 그냥 내추럴한 그런 촉촉한 광채? 은은한 광채라고 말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디올 치고는 광채가 예쁜 편이었지만 뭐 다른 오일 광 요런 파운데이션 타사 브랜드의 그런 거에 비교했을 때는 되게 은은한 자연스러운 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뉴질랜드에는 얘랑 얘를 같이 레이어하도록 같이 출시가 됐거든요. 프라이머랑 픽서까지 같이 이렇게 출시가 됐는데 진짜 얘를 쓰고 이 파우더를 쓰면 정말 딱이에요. 그래서 이 파우더만 구매하신 분들은 나중에 얘 나오면은 꼭 한번 구매해보세요. 대신 커버력 필요하신 분들 말고 자연스러운 파운데이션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 예쁜 제품들 너무 많긴 하지만 립스틱은 일단 시작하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디올 립스틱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오늘 추천하지 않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애는 요 백스테이지, 디올 백스테이지 글로우 페이스 팔레트예요. 얘도 되게 멀티 팔레트, 페이스 팔레트라고 해서 하이라이터 느낌인데 한국 샵에서는 조금 더 애교살 느낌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게 요 하이라이터와 비교를 해가지고 요 백스테이지 제품이 조금 더 펄땡이랑 글리터 같은 게 좀 자글자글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한국인들은 워낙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니까 요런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은 애교살에 올리면 또 예쁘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또 하이라이터로 사용해봤을 때도 뭐 예뻤습니다. 되게 자연스럽고 예쁘고 색깔 초이스도 예쁘고 퀄리티도 좋고. 그래서 여기 외국에는 그 사 번 로즈 골드 팔레트가 안 나왔는데 그게 제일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 번 글리츠 팔레트인데 그래도 전 요것도 마음에 듭니다. 또 작업할 때도 많이 쓰는 제품이라 여러분들께 이렇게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디올 제품 좋아하시는지 궁금한데요. 저도 분명히 오늘 생각하지 못한 그런 제품들이 있긴 있을 거예요. 어디 있는지 모르는 제품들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디올 제품 있으시면 댓글에 꼭 알려주시고 너무너무 열일하는 디올의 또 새로운 컬렉션도 기대해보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